보성군은 7일 복내면 소재 친환경 쌀 가공 유통센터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이재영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과 임명규 도의회 의장, 이흥묵 농협중앙회 전남지역본부장, 농협중앙회 안성열 보성군 지부장을 비롯한 관내 농협조합장과 기관단체장, 조합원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친환경 쌀 가공 유통센터는 친환경 농업 기반 구축 공모사업에 북부 농업협동조합이 선정돼 작년부터 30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건축 연면적 2,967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보성 보건소
준공식에 참석한 윤병선 군수 권한대행은 친환경 쌀 가공 유통센터는 북부 4개 면을 비롯해 관내 친환경 쌀 생산 농가의 소득 안정과 친환경 농업 확산을 위한 기틀 마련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며 지속 가능한 친환경 농산물 생산 기반 구축을 위해 앞으로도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을 단풍 보성 보건소 산입니다. 사랑하는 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을 단풍 보성 보건소 산입니다. 사랑하는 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을 단풍이 아름.